엑셀에서 표나 차트 여러가지 개체들을 델키를 이용해서 또는 메뉴 오른쪽에 있는 지우기 기능을 이용해서 하나하나 지워 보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글씨, 텍스트 지우기입니다. 지울 범위를 먼저 지정한 다음 델키를 눌러주면 한 번에 쉽게 지울 수가 있습니다. 표가 있습니다. 제목이 있고 표가 있는데요. 여기서 내용, 텍스트를 지우는 방법은 표 전체 또는 제목까지 포함해서 범위를 지정합니다. 그런 다음 델키를 눌러주면 한 번에 지울 수가 있고요. 메뉴 오른쪽에 있는 지우기에서 내용 지우기 눌러도 내용을 지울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텍스트를 놔두고 서식을 한 번에 지워 보겠습니다. 표 전체 범위 지정하고 지우기에서 서식 지우기 눌러주면 글씨, 즉 텍스트만 남겨놓고 서식이 한 번에 지워집니다. 그리고 표 제목과 표 전체를 텍스트와 서식을 한 번에 지우려면 범위를 지정한 다음 지우기에서 모두 지우기 눌러주면 원상태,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깔끔하게 지워집니다. 차트를 지워 보겠습니다. 차트는 차트 안에 클릭을 하고 테두리에 점이 생기면 그 상태에서 델키를 눌러주면 또는 오른쪽 눌러서 잘라내기 눌러주면 지워집니다. 이메일을 입력하면 생기는 링크를 제거해 보겠습니다. 범위를 지정한 다음 지우기에서 맨 밑에 하이퍼링크 제거 눌러주면 링크가 제거가 됩니다. 도형이 있습니다. 도형 안에 있는 글씨를 지워 보겠습니다. 글씨만 범위 지정합니다. 드래그해서 지정한 다음 델키 눌러주면 도형 안에 있는 텍스트를 쉽게 지울 수가 있습니다. 도형 자체를 지워 보겠습니다. 도형 선에 대고 클릭하면 점이 생기는데 이 상태에서 델키나 지우기에서 모두 지우기 눌러주면 도형이 제거가 됩니다. 여러 개의 도형을 한 번에 지워 보겠습니다. 설정을 먼저 해야죠. 선에 클릭합니다. 그런데 세 개가 한꺼번에 안 되죠. 이럴 경우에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테두리 클릭합니다. 설정이 되었고요. 이 상태에서 지우기, 모두 지우기 눌러주면 세 개의 도형을 한 번에 지울 수가 있습니다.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미지를 지워보겠습니다. 이미지 안에 클릭하면 설정이 되고 이 상태에서 델키 눌러주면 이미지가 쉽게 지워집니다. 엑셀에 있는 지우기 기능과 델키를 이용해서 개체를 지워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